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십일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몰디브 vs 필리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몰디브 이들은 이번 예선에서 승점 자판기 역할을 하고 있다. 사연패를 당하는 동안 공수 밸런스는 완전히 무너졌고 팀의 사기는 바닥에 떨어져 있다. 이들의 유일한 전술은 열한 명 전원이 수비에 가담하는 극단적인 밀집 수비이며 홈에서 영 점 탈출을 노리는 것이 유일한 목표다. 몰디브는 이미 예선 탈락이 확정되었다. 아시안컵 본선 진출이라는 현실적인 동기부여는 완전히 사라진 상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필리핀 어조 일 위를 질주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유럽과 동남아 이중 국적 선수들을 중심으로 한 피지컬과 조직력이 강점이며 이천이십삼 년 아시안컵 본선 진출 경험을 바탕으로 노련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다. 사 경기 무패가 증명하듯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이며 객관적인 전력, 조직력 모든 면에서 몰디브를 압도한다. 필리핀의 동기부여는 그 어느 때보다 명확하다. 이 경기에서 승리하여 승점 십삼 점이 된다면 남은 육 차전 결과와 상관없이 어조 일 위를 확정짓고 이천이십칠 아시안컵 본선 직행 티켓을 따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필리핀 승. 결론적으로 조 일 위 확정이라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가진 필리핀의 일방적인 승리가 예상된다. 이변의 여지를 찾아보기 쉽지 않다. 몰디브는 구십 분 내내 극단적인 수비 전술로 버티려 하겠지만 사 경기 무패의 필리핀은 그 수비벽을 뚫어낼 충분한 경험과 실력을 갖추고 있다. 필리핀은 일 위 확정을 위해 경기 시작 휘슬과 동시에 몰디브의 골문을 폭격할 것이다. 이 경기 홍콩 vs 싱가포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홍콩 기대 이상의 성적으로 C조 일 위에 올라있다. 무패 행진이 증명하듯 이들의 강점은 홈과 수비 조직력이다. 사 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쉽게 지지 않는 끈끈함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홈에서는 열광적인 응원을 바탕으로 백십 퍼센트의 전력을 쏟아낸다. 다만 이 승 이 무의 기록에서 알 수 있듯 경기를 압도할 만한 확실한 결정력이 부족한 것이 유일한 약점이다. 홍콩에게 이 경기는 마지막 기회다. 현재 일 위지만 이 위 싱가포르와 승점이 같다. 만약 이 홈경기에서 패배한다면 이 위로 추락하며 일 위 직행이 사실상 좌절된다. 무승부는 마지막 육 차전을 매우 부담스럽게 만든다. 오직 승리만이 홍콩이 일 위 자리를 굳힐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싱가포르 홍콩과 승점이 완전히 같지만 골 득실에서 밀려 이 위에 랭크되어 있다. 오구라 스토무 감독 체제 하에서 싱가포르는 무기력한 팀에서 끈질긴 팀으로 완벽하게 변모했다.
홍콩과 마찬가지로 사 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찾았으며 원정에서도 쉽게 물러서지 않는 저력을 갖추고 있다. 싱가포르의 상황은 명확하다. 현재 이 위로서 일 위 홍콩의 골 득실로 뒤처져 있다. 원정에서 패배하지 않는 것이 일 차 목표이며 만약 승리한다면 승점 십일 점으로 홍콩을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서며 본선 진출에 절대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결론적으로 C조 일 위 자리를 놓고 두 무패팀이 벌이는 이번 아시안컵 예선 최고의 단두대 매치다. 이 경기는 승리가 절실한 홈팀과 무승부도 괜찮은 원정팀의 대결 구도라 볼 수 있다. 양팀 모두 사 경기 무패를 기록할 정도로 수비 조직력이 안정되어 있어 섣부른 공격보다는 실수하지 않는 것에 집중할 것이다. 삼 경기 브루나이 vs 레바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루나이 일 승 삼 패로 조 삼 위에 머물러 있다. 이는 본선 진출이 좌절되었음을 의미한다. 이들의 유일한 일 승은 조 최약체 부탄을 상대로 거둔 것으로 일, 이 위 팀들과의 전력 차이는 명확하다. 이들의 유일한 무기는 언더독으로서의 투지와 홈 이점이다. 하지만 삼 패가 말해주듯 득점력은 빈곤하고 수비 조직력은 레바논의 조직적인 공격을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다. 브루나이는 이미 예선 탈락이 확정되었다. 아시안컵 본선 진출이라는 현실적인 동기부여는 완전히 사라진 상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바논 압도적인 성적으로 B조 일 위를 달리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이천이십삼 아시안컵 본선 경험을 바탕으로 아시아 삼 차 예선 레벨에서는 가장 껄끄러운 팀 중 하나로 꼽힌다. 베테랑들이 이끄는 견고한 수비 조직력과 노련한 경기 운영이 강점이며 사 경기 무패가 증명하듯 공수 밸런스가 매우 안정적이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브루나이를 압도한다. 레바논의 동기부여는 그 어느 때보다 명확하다. 현재 일 위로 이 위권과 격차를 벌린 상태다. 만약 이 경기에서 승리하여 십삼 점이 된다면 남은 육 차전 결과와 상관없이 B조 일 위를 확정짓고 이천이십칠 아시안컵 본선 직행 티켓을 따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레바논 승. 결론적으로 조 일 위 확정이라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가진 레바논의 일방적인 승리가 예상된다. 이변의 여지를 찾아보기는 쉽지 않다. 브루나이는 구십 분 내내 극단적인 수비 전술로 버티려 하겠지만 사 경기 무패의 레바논은 그 수비벽을 뚫어낼 충분한 경험과 실력을 갖추고 있다. 레바논은 일 위 확정을 위해 경기 시작 휘슬과 동시에 브루나이의 골문을 폭격할 것이다. 레바논이 원정의 변수를 극복하고 큰 어려움 없이 승리를 거둘 것이다. 사 경기 네팔 vs 말레이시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네팔 사전 사 패로 F조 최하위에 머물러 있다. 이 기록이 말해주듯 이들은 이번 예선에서 승점 자판기 역할을 하고 있다. 사 연패를 당하는 동안 이 득점, 팔 실점을 기록하며 공수 밸런스는 완전히 무너졌고 팀의 사기는 바닥에 떨어져 있다.
이들의 유일한 무기는 고지대의 홈 이점뿐이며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말레이시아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말레이시아 사전 사승이라는 완벽한 성적으로 F조 일 위를 질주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아시안컵 본선 경험을 바탕으로 아리프 아이만, 파이살 할림 등 빠르고 기술적인 선수들이 특유의 공격 축구를 완벽하게 구현해내고 있다. 사전 전승이 증명하듯 공수 밸런스가 매우 안정적이며 객관적인 전력, 조직력 모든 면에서 네팔을 압도한다. 말레이시아의 동기부여는 그 어느 때보다 명확하다. 현재 일 위로 이 위권과 격차를 벌린 상태다. 만약 이 경기에서 승리하여 십오 점이 된다면 남은 육 차전 결과와 상관없이 F조 일 위를 확정짓고 이천이십칠 아시안컵 본선 직행 티켓을 따낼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말레이시아 승. 결론적으로 조 일 위 확정이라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가진 말레이시아의 일방적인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다. 이변의 여지를 찾아보기는 쉽지 않다. 네팔은 구십 분 내내 극단적인 수비 전술로 버티려 하겠지만 사전 전승의 말레이시아는 그 수비벽을 뚫어낼 충분한 경험과 실력을 갖추고 있다. 말레이시아는 일 위 확정을 위해 경기 시작 휘슬과 동시에 네팔의 골문을 폭격할 것이다. 말레이시아가 원정의 변수를 극복하고 최하위 네팔을 상대로 완승을 거둘 것이다. 오 경기 일본 vs 볼리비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일본 사무라이 블루. 일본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강팀이다. 쿠보 타케후사, 미토마 카오루, 토미야스 타케히로, 엔도 와타루 등 유럽 오 대 리그의 핵심 선수들이 포진해 있다. 이들의 강점은 유럽팀에 밀리지 않는 기술적인 완성도, 빠른 공수 전환, 그리고 톱니바퀴 같은 조직력이다. 객관적인 전력, 스쿼드의 깊이, 전술적 완성도 모든 면에서 볼리비아를 압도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볼리비아. 볼리비아는 남미에서 가장 경쟁력이 떨어지는 팀 중 하나다. 이들의 유일한 무기는 해발 삼천육백 미터에 위치한 라파스 홈구장의 고지대 이점뿐이며 원정 경기에서는 그 위력이 완전히 사라진다. 남미 내에서도 개인 기량이 현저히 떨어지며 수비 조직력 또한 강팀의 공격을 버텨낼 수준이 못된다. 일본 원정에서 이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전술은 열한 명 전원이 수비에 가담하는 극단적인 밀집 수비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일본 승. 결론적으로 아시아 최강 일본이 남미 최약체 볼리비아를 일방적으로 압도하는 하프코트 경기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볼리비아는 구십 분 내내 극단적인 수비 전술로 버티려 하겠지만 일본은 그 수비벽을 뚫어낼 기술과 조직력을 갖추고 있는 팀이다. 일본이 열광적인 홈팬들의 응원 속에서 볼리비아를 상대로 어렵지 않게 판정승을 거둘 것이다.
육 경기 한국 vs 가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한국 아시아의 호랑이 대한민국은 명실상부 아시아 정상급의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황희찬 등 유럽 오 대 리그에서도 핵심 선수로 활약하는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 포진해 있다. 이들의 강점은 유럽팀에 밀리지 않는 기술적인 완성도, 빠른 공수 전환, 그리고 톱니바퀴 같은 조직력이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홈경기를 맞아 팬들에게 승리를 선사하려 할 것이다. 대한민국에게 이 경기는 이천이십육 월드컵 본선을 대비한 최고의 스파링 기회다. 월드컵 본선에서 만날 아프리카의 강호를 상대로 한국의 조직력이 얼마나 통하는지 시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가나, 검은 별 가나는 아프리카를 대표하는 전통적인 강호다. 모하메드 쿠두스, 이냐키 윌리엄스, 토마스 파티 등 유럽 빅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을 주축으로 하고 있다. 이들의 최대 강점은 아프리카 팀 특유의 압도적인 피지컬과 스피드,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개인 기량이다. 다만 화려한 공격진에 비해 수비 조직력이 불안정하고 기복이 심하다는 것이 약점으로 꼽힌다. 가나 역시 월드컵 예선을 치른 직후 한국 원정길에 오른다. 가나 입장에서도 아시아 강호 한국은 월드컵 본선에서 만날 수 있는 아시아 유럽팀을 대비한 최고의 스파링 파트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한국승. 결론적으로 아시아의 기술과 조직력과 아프리카의 피지컬과 스피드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평가전 이상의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될 것이다. 이 경기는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흐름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한국의 화려한 이선이 가나에 견고하고 운동 능력 좋은 수비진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관건이다. 반대로 가나 역시 쿠두스와 이냐키 윌리엄스의 빠른 역습으로 한국의 수비 뒷공간을 어떻게 공략해낼지가 관건이다. 홈 이점과 팀으로서의 조직적인 완성도 면에서 대한민국이 근소하게 앞선다. 가나의 개인 기량을 무시할 수 없지만 끝내 승리는 홈팀 한국의 몫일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